밀크티는 첫째와 둘째가 함께하고 있는 학습지인데요. 십이월 한 달간 밀크티 학습지에서 무료 체험만 해도 삼만 원 상품권을 지급해준다고 하니 통큰 이벤트가 아닐까 싶어요. 자녀의 학습지를 알아보고 계시다면 밀크티에서 무료 체험을 해보시고 상품권 삼만 원도 받아가세요. 정회원으로 신청하지 않아도 되니 부담 없이 참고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신청 방법은 하단 게시글을 통해서 신청이 가능해요. 카톡으로 링크를 공유하면 안 되고 게시된 링크로 들어가셔서 신청하셔야 이벤트 적용이 됩니다. 가정당 일 회만 적용이 되며 무료 체험 후 기기 로그인을 해야 인정이 되니 참고하시고 신청해주세요. 무료 체험 신청 후 반드시 로그인을 해야 이벤트에 적용이 인정이 됩니다. 이십이 년 십이월 한 달간 밀크티 무료 체험이 처음이신 분들에게 주어지는 혜택. 무료 체험도 해보시고 신세계 상품권도 받을 수 있는 기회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 링크를 통해 신청해주세요. 이벤트 전용 링크이기 때문에 카톡 링크는 인정이 안 되니 참고해주세요. 정회원 신청을 하지 않고 무료 체험 후 반납만 해도 되니 부담이 없어요. 삼만 원으로 아이들 장난감이나 옷 한 벌 사줄 수 있으니 일석이조랍니다. 제가 밀크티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첫째와 둘째가 함께 콘텐츠를 사용할 수 있어 사교육비가 절감된다는 점에서 선택했어요. 사실 요즘 학습지들이 다 잘 나와서 어디가 더 좋더라 라고 평가는 하지 못해요. 아무리 좋은 학습지라도 내 아이와 잘 맞아야 하는 점을 우선시해야 해요. 이전에 첫째는 윙크 학습지도 만족스럽게 잘 사용했어요. 학습지는 약정이 있어서 신중하게 선택해야 하니 다양한 학습지를 체험해서 비교해 보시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는 첫째 초등 위주로 오늘의 학습을 선택했는데 키즈부터 고등까지의 교과 과정을 모두 공부할 수 있어서 만족하며 꾸준히 잘 사용하고 있어요. 다양한 문제들을 접할 수 있어서 문제풀이 능력도 향상되고 있고 매일 꾸준한 학습으로 공부하는 습관을 잡아줘서 좋아요. 십이월 무료 체험 이벤트에 관심 있으신 분은 참고해보세요.